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혹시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내 핸드폰을 찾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어떤 구독자분께서 혹시라도 휴대폰을 잃어버렸을 때 찾는 방법을 알고 싶다라고 해주셔서 제작하게 된 영상이고요. 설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내 휴대폰을 찾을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고요. 혹시라도 내가 휴대폰을 잃어버렸을 때 다른 기기로 특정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 기기가 어디에서 마지막으로 위치가 찍혀 있는지, 그리고 혹은 알림을 울려서 소리를 울려서 찾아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 최소한의 데이터를 내가 가져온다거나 혹은 아주 잃어버렸다면 내 개인정보, 내 데이터를 아예 삭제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요. 그리고 설정한 후에 이후에 어떻게 찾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에서 설정 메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에서 설정을 찾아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위에 상단 바를 내려서 오른쪽 상단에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에 들어온 후에 아래쪽으로 화면을 내리다 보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혹시 버전에 따라서 저랑 이 문구가 조금 다르실 수는 있어요. 어, 보안이나 뭐 생체인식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보안이 들어가 있는 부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정해서 휴대전화 정보를 보았을 때 자, 소프트웨어 정보가 안드로이드 버전이 십삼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 십삼. 그래서 이렇게 디바이스 찾기 기능 설정은요, 안드로이드 구 이상부터 아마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눌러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내 디바이스 찾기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디바이스 찾기로 들어오시고 지금은 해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제 옆에 터치를 눌러서 이 동그라미 있는 부분을 터치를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주도록 할게요. 자, 터치하면 아까 해제였던 글자가 바로 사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 디바이스 찾기를 지금 허용한 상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원격 잠금 해제, 마지막 위치 보내기, 오프라인 찾기 이렇게 메뉴가 다양한데요. 자, 이 중에서도 마지막 위치 보내기를 활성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오프라인 찾기도 있습니다. 내 휴대전화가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다른 기기를 통해 찾겠다. 이것도 역시 여기 터치해서 활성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동의할 수 있고요. 이용 약관을 모두 읽었으며 이에 동의합니다. 동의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오프라인 찾기도 활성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벌써 내 디바이스 찾기 설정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혹시라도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자, 그랬을 경우 우리가 뭐 집에 놓고도 사실 어디다 놨는지 깜빡할 때가 있고요. 아니면 정말로 어디다가 이렇게 두고 왔다거나 해서 잃어버리는 경우도 생기긴 하는데요. 자, 만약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을 지금 잃어버렸다고 가정하고 피씨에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크롬 웹 브라우저에 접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는요, 이렇게 find my mobile 점 삼성 닷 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ind my mobile 닷 삼성 닷 컴. 자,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제가 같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성에 들어오게 되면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라고 뜨고요. 이 삼성 계정 같은 경우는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아요. 우리 아까 이렇게 내 디바이스 찾기 설정하는 화면에 이렇게 내 삼성 계정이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구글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내 디바이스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아마 이 디바이스가 어디에 마지막 위치가 업데이트 됐는지 여기 지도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메뉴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이렇게 소리 울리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핸드폰이 있는지 한번 소리를 울려보는 거죠. 그래서 이 소리 울리기 기능은요, 어, 무음이거나 진동이어도 울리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 울리기 누르고 제가 시작을 한번 해보면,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휴대폰이 옆에 있어서 바로 울렸죠. 그래서 이렇게 울려서 휴대폰을 찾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우리 이렇게 위치 추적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실한 휴대전화가 어디 있는지 이 위치의 정보는 십오 분마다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누르면 현재 위치는 어디라고 지도에 나타나고요. 이 위치가 계속 업데이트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어디에서 휴대폰을 분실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혹시라도요, 이렇게 위치를 추적하고 생각이 나서 내가 가서 바로 찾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대전화를 아예 분실했다 라고 할 경우에는 사실 그 안에 내 개인정보, 그쵸? 내 데이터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기에서 데이터 삭제를 통해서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건 너무 슬프지만, 자, 그래도 그 안에 있던 데이터들, 나의 정보들은 지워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삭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최소한의 어떤 기록, 통화나 메시지 기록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휴대전화로, 어, 내 디바이스 찾기 설정을 해 두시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내 디바이스 찾기 화면에 이렇게 우리가 이거 디바이스를 찾을 수 있는 사이트도 여기에 적혀 있고 내 삼성 계정도 적혀 있어요. 그래서 미리 한번 확인을 해 두시고, 실제로 저처럼 이렇게 다른 기기로 통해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소리 울리기나 위치 추적이 가능한지도 미리 한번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휴대전화를 분실했을 때 찾는 방법, 그러니까 내 디바이스 찾기 설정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디지털 거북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